자, 세미파이브는 시간 내에서 지금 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삼 퍼센트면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인데, 자, 여기 단일가 세미파이브를 보시면, 자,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네요. 이만 팔천사백오십 원이면 뭐 이 정도 수준이죠. 이 정도. 뭐 삼 퍼센트나 갭이 떴는데 하도 이 무 자체가 음봉이 크기 때문에, 자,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를 지지 못하고 내려가면은 보실 필요 없고요. 지지하고 상방향으로 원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는 이제 돌파하는 모습이 또 나올 때, 예, 요런 시점에서, 예, 요런 시점에서, 어, 타점으로 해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일단 기존 거래대금을 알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상황을 보고 한 삼십억에서 오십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질 때 좀 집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의 관전 포인트는 얘 음봉, 요 큰 음봉을 어디까지 잡아먹는지 그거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까지 얘가 잡아먹을 것이냐, 아니면 뭐 사분의 일까지 잡아먹을 것이냐, 예, 그게 관건이겠죠. 그래서 봉이 나오면서 이런 형태로, 이런 형태로 주도적으로 이걸 먹어가면서 밑꼬리 형태로 나오면서 여기를 돌파할지, 아니면 어느 정도 이렇게 돌리다가 그냥 주저앉을지 그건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얘는 이제 반도체 그 설계에 대한 플랫폼을 만드는 업체잖아요. 그 때문에 지금 반도체가 되게 좋잖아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뭐 삼성 같은 경우는 올해 매출이 백삼십삼조가 넘을 거라는 뭐 노무라 증권인가요? 저희 리포트도 있었고, 다 세미파이브도 반도체 이제 그 섹터에 속해 있는 거기 때문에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